머니버그 게시판등록기 보드마스터 PC버전 버전 2.7.2 추가 사용 설명서입니다. 구매 문의는 아래 카톡, 메일, 전화 셋 중 하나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설명하는 차례는 환경 설정 부분에서 proxy 설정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가이드, 사용 설명서, 이제 추가 사용 설명서가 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금 추가된 부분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PC 버전을 실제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시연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설정의 proxy 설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PC 버전에서는 웹 버전과 다르게 proxy 설정 위치가 중복 유사문서 수집 설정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세세하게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proxy 설정은 PC 컴퓨터에 적용된 IP가 아닌 IP를 변경하면서 글 작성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IP를 변경해가면서 컴퓨터에 적용된 IP, 그러니까 컴퓨터 IP가 아닌 이 proxy, 유료 proxy나 뭐 무료 proxy든 적용한 proxy IP로 변경하면서 글을 쓸 때, 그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 proxy 설정에 등록하는 proxy IP는 필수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꼭 등록하셔야 게시판 등록기가 작동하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등록하지 않을 경우엔 PC IP로 글을 등록합니다. 웹 버전과 다르게 무료, 유료 proxy 모두 지원합니다. 이제 웹 버전 같은 경우는 인증이 필요 없는 무료 proxy만 지원을 하는데, PC 버전은 특별한 제약 없이 무료, 유료 proxy 모두 지원합니다. 이제 무료 proxy의 경우 웹상에서 제공되는 것들은 어떠한 제한 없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용할 경우 연결 상태에 따라서 적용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여기 이제 있는 이미지를 보면서 설명드리면 스피드, uptime, 그 다음에 response, 그러니까 속도, 그 다음 이제 올리는 시간, 그리고 이제 응답입니다. 이 부분에 모두 초록색으로 되어 있을 때 해당 proxy IP로 접근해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면, 이제 무료 proxy 같은 경우는 인증이 필요 없는 무료 proxy의 경우 사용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약이 없다 보니까 아무나 다 가져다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무료로 제공하더라도 주기적으로 갱신을 해줍니다. 갱신 초기에는 대부분 다 이제 이 녹색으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료 프록시는 비용을 주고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에 있어서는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료 프록시 업체는 구글에서 검색 키워드로 유료 프록시 검색 또는 유료 프록시 등으로 검색하면 여러 업체가 있습니다. 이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서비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이드의 사용 설명서 부분 간략하게만 소개드리겠습니다. 특별히 기능적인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말 그대로 영상 매뉴얼과 문서 매뉴얼을 다운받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그 PC 버전에서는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이 추가 설명서 부분이 포함이 돼서 추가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동영상도 이 아래로 해서 표시가 될 겁니다. 현재 이 표시가 될 것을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한번 읽어드리면 클릭 시 PDF 파일로 된 추가 설명서를 다운로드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유튜브에 등록된 동영상 매뉴얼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제 채널에 들어와서 직접 동영상 매뉴얼 보실 필요 없이 이곳에서 다이렉트로 사용 설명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연을 한번 PC 버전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PC 버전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C 버전의 경우에는 먼저 이 가상 서버인 이제 AutoSet이란 프로그램을 먼저 실행을 시킵니다. 그래서 실행을 시키시면 보시는 것처럼 열리게 됩니다. 이곳에 실행 중인 서버가 없습니다라고 되어 있고 이 웹서버 시작, MySQL 시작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실행을 해주면은 웹서버가 표시되고 웹서버가 이제 멈춤으로 표시가 됩니다. MySQL도 마찬가지입니다. MySQL 표시되고 MySQL 멈춤으로 표시가 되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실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곳에 localhost라고 한번 입력을 하면은 PC에 설치된 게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현재 실제로 IP가 변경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사이트 그 게시판 주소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부가 기능에 보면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공사 중복 유사문서 수집 설정 오른쪽에 프록시 설정이 있죠. 이곳에 지금 현재 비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글을 쓰게 되면 현재 이 컴퓨터에 있는 IP를 글을 씁니다. 근데 IP를 변경하면서 글을 쓰려고 그러면 이곳에 프록시 이제 IP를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까 이제 유료 프록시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뭐 여러가지 업체들이 뜨게 됩니다. 뭐 한 업체 클릭하게 되면 여기 이제 뭐 하이온넷이나 하이프록시도 있고 또 뭐 클린 IP라는 업체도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 있는 유동 프록시, 유동 IP를 이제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업체를 선택하시든 간에 대부분 다 1시간 테스트 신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회원 가입하셔서 하시면 무료, 이게 1시간 테스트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해서 실제로 사용해 보신 후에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면은 그 해당 업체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하이프록시라는 해당 업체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유료 프록시 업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 업체마다 자기네 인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인증해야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로그인 하셔서 그러면은 자기가 서비스 받는 뭐 상품에 체크가 되고 해당 서비스에 IP들이 나옵니다. 이거를 IP 저장을 클릭하시면 컴퓨터의 텍스트 파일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거를 이제 열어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이것을 이제 환경 설정의 프록시 설정에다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신 후에 공백 하나 지우시고 적용을 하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적용한 IP로 실제로 글이 써지는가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등록으로 가서 등록기에 뭐 백링크는 할 게 아니니까요. 일단 두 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게시판 등록 시작을 누르시면 이제 등록 IP가 표시되고 적용한 프록시 IP입니다. 두 개가 다 등록이 됐고요. 보시면 등록 IP가 모두 틀립니다. 실제로 해당 사이트에도 그렇게 등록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면 115.144.194.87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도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거 183.78.144.139 들어가서 보게 되시면 이렇게 적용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동 IP는 이런 식으로 이제 무료 프록시로 이용하셔서 IP를 변경해 가시면서 해당 사이트에다 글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